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대단원, 오단원 생산과 소비의 공간 중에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원의 의미와 자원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학습 목표 일, 이 번 자원의 의미와 특성 그리고 분류 방법, 두 번째 우리나라의 광물자원과 에너지 요 정도까지 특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원은 크게 어, 기술적 의미의 자원과 경제적 의미의 자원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말 그대로 기술적으로 개발해서 사용할 수만 있으면 모두 기술적 의미의 자원이 되는데, 기술적으로 개발한 것 중에서도 돈이 되는 것, 경제성이 있어서 상업적으로 널리 이용되고 있는 것은 경제적 의미의 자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어, 탄광을 운영해가지고 석탄을 생산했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기술적으로 개발해서 사용할 수 있었고, 그 석탄 가지고 이제 뭐 팔아가지고 돈이 되죠. 그러면은 경제적 의미의 자원까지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탄광이 폐광이 돼가지고 더 이상 어, 사람들이 석탄을 쓰는 빈도가 많이 줄어든다. 그랬을 때는 돈이 안 되기 때문에 탄광을 폐광하는 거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경제적 의미였던 석탄이라는 자원이 어, 이제는 경제적 의미의 자원을 그 의미를 잃고 기술적으로 개발은 가능하잖아요. 여전히 돈이 안 돼서 그렇지 기술적 의미의 자원으로 어, 변화할 수 있다. 그렇게 이 의미가 어떤 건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자원의 특성을 볼게요. 자원은 크게 딱 세 가지 특성밖에 없습니다. 가변성, 변할 수, 가능하다. 뭐가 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격이 변할 수가 있다. 유한성, 한계가 있다는 거고, 편재성은 편재, 한쪽으로 편중돼서 있다. 즉 특정 지역에만 특정 자원이 있다는 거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가변성은 볼게요. 과학기술이 발달하거나 뭐 문화 배경, 경제 수준에 따라서 자원의 가치가 달라지는 것. 예를 들자면 과거에 석유는 그냥 검은 액체였어요. 그런데 이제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석유를 추출해가지고 이제 자동차의 기름으로도 쓰고 이러면서 석유가 오늘날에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자원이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성격이 이 자원의 가치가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 석유의 사례를 보고 아, 이 세 가지 특성 중에서 가변성에 해당되는구나, 이것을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유한성은 모든 자원은 매장량이 한계가 한정되어 있죠. 그래서 언젠가는 고갈이 되는 자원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히 석유를 쓸 수도 없고 영원히 석탄을 쓸 수도 없는 거죠. 편재성은 특정 자원은 지역적으로 고르게 분포하지 않고 일부 지역에만 집중적으로 분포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석유가 아예 생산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너무 조금 생산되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어, 다른 나라에서 수입을 해올 수밖에 없겠죠. 석유가 나오는 나라에서. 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편재성. 석유가 특정 나라에만 집중적으로 분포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 자원의 편재성이라는 특징 때문에 어, 석유를 많이 갖고 있는 나라에서는 석유를 무기처럼 사용을 합니다. 예를 들자면 어, 너희 우리 말을 잘 안 들어? 우리랑 뭐 협상을 제, 협상을 우리, 우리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해주지 않으면 너희한테 석유 안 팔 거야. 이런 식으로 무, 무기처럼 협박을 하는 거예요. 자원을 가지고. 그래서 자국의 자원을 무기화하는 것을 어, 뭐라고 하냐? 자원민족주의라고 해요. 즉, 이 자원은 우리 민족 거니까 우리 마음대로 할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말 안 들으면 우리가 안 판다. 이런 식으로 자원을 가지고 그 민족 마음대로 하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걸 자원민족주의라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죠. 자원은 크게 의미에 따라서 좁은 의미의 자원, 넓은 의미의 자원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천연자원, 이런 천연자원, 이런 자원들이 다 천연자원에 해당되죠. 이게 좁은 의미고요. 넓은, 넓은 의미는 이런 천연자원뿐만 아니고 문화적 자원, 사회제도, 인적 자원, 노동력, 기술, 창의력 이런 것들도 다 넓은 의미로는 자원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재생 가능성에 따른 분류 한번 볼게요. 우리가 크게 재생 가능성에 따라서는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하나는 비재생, 재생이 안 되는 자원이겠죠. 언젠간 고갈되는 자원. 대표적으로 어, 그런 자원이 석유, 석탄, 천연가스 이런 것들은 우리 화석처럼 그 땅에 오랜 시간 묻혀 있으면서 석유, 석탄, 천연가스가 된 거거든. 그래서 이 석유, 석탄, 천연가스를 화석 에너지라고 부릅니다. 이 화석 에너지는 대표적인 비재생 자원이고요. 재생 자원을 계속 쓸 수 있는 자원. 그래서 태양광, 풍력, 수력 이런 것들이 재생 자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자료 보면은 이 화석연료 같은 경우에는 사용량에 따라서 고갈되는 비재생 자원에 가깝고, 태양광, 조력, 수력, 풍력 이런 거는 재생자원으로서 사용량과는 무관하게 계속 쓸 수 있죠. 그렇지만 또 가운데 있는 여기 재생 수준이 사용량과 투자 정도에 따라 달라지는 것들로 비금속 광물, 금속 광물 등이 있어요. 뭐 금속 광물의 대표적인 것으로는 철, 철광석 이런 철 같은 게 있고, 비금속 광물은 뒤에서 나올 어, 석회석 뭐 이런 것들, 뭐 고령토 이런 것들은 비금속 광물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철, 구리 같은 금속 광물은 사용량과 재활용 수준에 따라서 고갈 시기가 당연히 달라질 수 있죠. 그 다음에 가체 연수. 가체 연수라는 것은 뭐냐면 이게 어, 우리나라 그 자원들의 어, 주요 자원의 가체 연수인데, 가체 연수, 뭔가 일수 같은 거죠. 이게 뭐냐면 현재와 같은 수준으로 자원을 우리가 생산을 한다, 그리고 소비를 한다 이랬을 때 앞으로 몇 년이나 이 자원을 더 그 쓸 수 있는가, 이게 바로 가체 연수입니다. 얼마나 더 가능하냐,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거의 십 년 전 자료긴 합니다. 교과서 자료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남은 자원 같은 경우에는 석회석이 가체 연수가 가장 깁니다. 약 백 년. 지금 좀 줄어들 수 있겠네요. 약 백 년 정도는 더 쓸 수 있다. 지금 수준으로 생산하면은, 어, 앞으로 이 정도는 백 년 남았다. 그리고 이런 보면 이렇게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구리, 뭐 철광석, 금은 많이 남지 않았죠. 자원의 분포와 이용, 광물, 광물 자원의 분포와 이용 해가지고, 어, 주요 광물 자원은 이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대부분은 북한에 분포합니다. 그래서 통일이 됐을 때 우리가 자원을 더 많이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해요. 그래서 북한, 북한에 분포하고 남한은 금속 광물의 매장량은 적지만 또 비금속 광물의, 어, 매장량은 비교적 풍부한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철광석, 어, 요런 금속 광물의 매장량은 적은 편이에요. 그렇지만, 어, 석회석 같은 비금속 광물의 매장량은 상당히 풍부한 편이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부연 설명하자면 광물자원 같은 경우에는 땅에서 채굴할 수 있는 경제적 가치를 갖는 광물 또는 암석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것 중에서는 철광석, 그 다음에 텅스텐 이런 것들은 금속 광물이고 석회석, 고령토 등은 비금속 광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료를 한번 같이 볼게요. 지금 철광석, 이 여기 나와 있는 광물자원 분포 현황, 이 자료와 함께 요거를 같이 보는 게 좋습니다. 어, 지리는 지도랑 항상 같이 나오기 때문에 실제 내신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것들을 A, B, C, D 이렇게 가려두고 여기 지도 주고 A에 해당되는 것에 대한 설명 옳은 거 틀린 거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경향성이 있죠. 철광석 볼게요. 철광석은 대부분 북한에서 매장되어 있어요. 하지만 남한의 강원도 쪽에서도 어, 특히 양양 쪽에서 소량 생산되는 경향이 있다. 철광석을 여기 보면 강원도에서 있고 강원도 아닌 지역에도 몇 곳 있긴 있습니다. 철광석, 철, 즉 제철 및 철강공업에 주로 이용되고요. 어, 매장량이 남한에 많지 않다 보니까 대부분 호주나 브라질 등에서 수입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보면 석회석 고령토 나와 있는데 철광석 그 생산량이 상당히 적은 편, 비교했을 때 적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텅스텐. 텅스텐 같은 경우에는 뭐 특수광 및 합금용 연료로 이용되는 그 광물 자원인데요. 텅스텐 같은 경우에는 요쪽, 요쪽에 표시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강원도 쪽 역시. 근데 이 텅스텐은 값싼 중국산을 수입하다 보니까 생산량이 급감한 편입니다. 그 다음에 석회석. 석회석은 시멘트 공업의 연료가 됩니다. 시멘트를 석회석을 가지고 만들어요. 그래서 근데 석회석이 우리나라에서 보면은 광물 자원 중에서 매장량이 상당히 많다. 남한 쪽에 상당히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풍부합니다. 이 석회석은 우리가 예전에 어, 한반도 지체구조 할 때도 반복됐지만 석회암, 석회석 같은 경우에는 고생대 조선 누층군에 주로 분포해 있다. 그래서 이쪽이 강원도 남부 및 충청북도 북부 쪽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석회석이 상당히 강원도, 그 다음에 충북 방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넓게 분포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분포만 보더라도 상당히 우리나라에 석회석은 많이 있는 편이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령토, 토는 말 그대로 흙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고령토는 뭐 도자기 원료가 되는 그런 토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고령토 위치 보면은 어, 경상남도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역시 강원도에도 있긴 합니다. 강원도와 경상남도 서부지역. 그래서 여기에 경상남도 쪽에 이렇게 길게 있다 하면은 어, 고령토겠다 이렇게 인지하고 풀어도 되겠죠. 도자기공업, 종이, 화장품, 도료. 도료 같은 경우에는 이런 도자기든 뭐든 이렇게 겉에 이렇게 어, 뭐를 칠한다고 해야 되나? 그런 칠하는 것 등의 원료라, 그런 것들을 도료라고 해요. 그런 것에 칠하는 것에 원료로 이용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자료도 종종 나와서 한번 같이 볼게요. 특히 철강, 어, 그 철광석은 우리나라에 많지 않지만 거의 대부분이 강원도, 강원도에서 압도적으로 많다. 그러면 그런 광물 자원이 나오면 철광석으로 풀면 되고요. 석회석 같은 경우에는 우선 총 생산량이 압도적으로 많은 광물 자원이기도 하지만 강원도에서 대부분 칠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물론 자료는 이천십육 년 자료라 어, 그때그때 좀 그 수치는 다를 수 있지만 어, 이런 분포 자체는 비슷한 편입니다. 그래서 강원, 강원도에서 압도적이고 그 다음에 충북, 충청북도에서 여기 충북 쪽에 이렇게 펼쳐져 있죠. 석회석이 연두색 있으면은 석회석. 그 다음에 골고루 있는데 강원도에서 한 절반 좀 안 되게 있는 편이고 골고루 있다. 그러면은 고령토로 접근하면 되고요. 아까 말했던 경남 쪽, 경상남도 쪽에 또 있으면은 고령토로 그 풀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 에너지 자원의 분포와 이용 보도록 할게요. 에너지 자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크게 에너지 자원이 세 개만 딱 나왔습니다. 석탄, 석유, 천연가스. 우리가 아까 말했던 천연, 아니, 천연이래. 화석 에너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에너지 자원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석탄은 크게 두 가지, 뭐 더 있긴 합니다. 뭐 무연탄, 역청탄, 갈탄 이런 종류가 있는데 책에서는 두 가지 정도만 설명이 나와서 두 가지만 설명할게요. 무연탄은 우리가 고깃집 가서 연탄구이, 뭐 삼겹살 뭐 이런 거 먹을 때 그게 바로 우리가 많이 보는 이 연탄, 연탄이 바로 이 무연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무연탄은 이 세 가지 석탄, 석유, 천연가스 이 에너지 자원 중에서 우리나라에 가장 풍부하게 매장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무연탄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체구조 때 배웠는데 고생대 평안 누층군에 매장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전에는 이 연탄을 떼서 난방을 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죠. 그래서 지금은 석유, 천연가스 소비가 증가함에 따라서 수요가 많이 감소했어요. 또 그러, 그리고 석탄 산업 합리화 정책이라는 거를 그 정책이 이루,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 얘가 먼저 뭐냐면 석탄을 캐는데 비용도 계속 많이 하, 많이 캐다 보니까 채굴하는 비용이 갈수록 상승해요. 그리고 에너지 소비 구조도 갈수록 어, 석유 이런 거를 쓰는 걸로 변화하다 보니까 어, 국내 탄광수를 줄이게 되는 정책을 펼쳐요. 그게 바로 석탄 산업 합리화 정책인데, 그래서 대부분 탄광이 폐쇄돼요. 그러다 보니까 탄광이 폐쇄되면 이제 무연탄을 채굴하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생산량이 급감한 편입니다. 역청탄은 석탄 중에서도 역청탄은 제철공업, 그 다음에 무슨 전력, 그 전기를 발전하는 이런 발전용 그런 것의 원료로 이용이 되는 편입니다. 근데 국내에서는 이 역청탄이 생산되지 않아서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인도네시아 등에서 전량 수입하고 있습니다. 석유는 어, 에너지 자원 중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고 있어요. 석탄, 석유, 천연가스 중에서 일 등이에요. 가장 많이 쓰죠. 우리가 그냥 자동차만 생각해도 알겠죠. 자동차 기름으로 이 석유를 넣어야 되니까 당연히 많이 쓸 수밖에 없죠. 그래서 또 주로 수, 화학공업, 우리가 보면 석유화학단지 이런 거 들어봤을 거예요. 석유 같은 경우에는 어, 화학적인 제품을 많이 생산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플라스틱 이런 것도 석유를 뽑아서 하고, 옷 이런 것도 다 어, 옷 중에서 특정 그 재질의 옷들은 이런 석유화학 공장에서 뽑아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석유화학 공업의 원료.
또는 수송용, 자동차가 석유로 가죠. 그리고 석유는 신생대 지층에 주로 매장되어 있고요. 우리나라는 대부분 수입에 의존한, 대부분이죠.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근데 거의 일 퍼센트가 채 안 될 정도로 조금 생산이 되고 있다. 천연가스는 냉동 액화 기술이 발달하면서 천구백팔십 년대 말부터 상용화 많이 쓰기 시작했는데요. 냉동 액화 기술이 뭐냐? 여기는 이름에서부터 가스죠. 즉 기체입니다. 기체를 우리가 평소에 쓴다고 그 수입해 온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기체니까 날아갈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쓰기가 쉽지 않았어. 근데 어떻게 해버렸어? 냉동시키는 거예요. 기체를 냉동시켜서 어떻게 만들어? 기체를 냉동시키면 액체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냉동 액화 기술을 통해 가지고 천연가스를 이제 사용하기가 더 수월해진 거죠. 그리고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천연, 뭔가 상쾌하지 않아? 다른 화석 에너지, 석탄, 석유에 비해서 태웠을 때 대기오염 물질 배출량이 적다는 거. 그리고 최근에 가정용, 그 다음에 발전용으로 소비량이 급증하고 있다. 가정용으로 특히 소비량이 급증하고 있어요. 대부분 역시 수입에 의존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울산 앞바다에서 소량 생산되는 편입니다. 어, 요거 한번 볼게요. 그러면 지금 요거 한번 볼까요? 석탄은 어디에서 많이 어, 분포하냐? 아까 고생대 평안 누층군이라고 했죠. 그래서 강원도 쪽에서 압도적으로 많이 어, 색깔 보면 돼요. 어, 생산되고요. 전남에서도 좀 생산되는 편이고, 아까 천연가스는 아까 울산에서 백 퍼센트 생산되고 있고요. 원자력은 원자력 발전소가 있는 곳에서 생산됩니다. 그래서 경북에 뭐 경주 가보면 원자력 발전소. 그래서 여기 보면 원자력 발전소는 여기 보면 경북 색깔 보면 경북이 좀 있죠. 울진, 뭐 부산 쪽에도 있고요. 그래서 부산, 근데 전남에서는 영광, 영광에 원자력 발전소 있어요. 이런 거는 다음 시간에 더 배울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전남도 있고 부산도 있고 그렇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번은 좀 기억을 하면 좋은 게, 어, 그러면 그 에너지 자원 중에서 어떤 순으로 에너지 소비 비중이 높냐? 여기 최근 이천십오 년이다 보니까는 이천십육 년 자료인데 약 십 년 전 자료긴 하지만 지금도 비슷한 편입니다. 순서는 비슷해요. 여전히 석유를 제일 많이 쓰고, 여기가 석유가 이 색깔이에요. 그 다음에 이 위가 석탄, 그 다음에 삼 위가 천연가스, 그 다음에 사 위가 원자력, 그 다음 수력 순으로 됩니다. 그만큼 석유를 많이 쓰고요. 어, 지금 우리 그 산업용 많이 쓰는 거는 석탄, 제철 뭐 공업 이런 걸로 아까 쓴다고 했었죠. 발전용으로. 수송은 당연히 석유, 가정용으로 많이 쓰는 건 천연가스. 여기까지 할게요.